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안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대표가 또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을 비판하는 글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올린 글의 내용은 이재명은 무시무시한 계략을 지금 꾸미고 있다. 요점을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즉 이재명은 지금 대통령이 되지 못할 사람이 못할 사람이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고등법원에서 무혐의 무죄 판결을 하면서 지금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수 있었다. 즉 이재명 공직자선거법 위반은 이재명에게 거짓말 면허증을 내준 것이나 다를 바 없다. 이렇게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 무죄 판결은 선거에서 어떤 거짓말을 해도 어떤 거짓말을 해도 죄가 안 된다는 그런 거짓말 면허증을 내준 것이나 다름없다. 그래서 이 항소심 무죄 판결을 대법원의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법원장이 유죄 판결로 파기환송, 즉 무죄 판결은 잘못됐으니 이것은 유죄가 맞다. 그러니까 형량만 조정을 해서 올려라. 그러는 사이에 대통령 선거가 진행이 됐고 그 재판은 지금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늘 가시방석입니다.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의 이 대법원 파기환송, 고등법원 판결 무죄가 잘못됐으니까 제 형량만 조정을 해서 올려라. 이래서 이게 유죄 판결이 재판부에서 결정되는 날 이재명 대통령은 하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이 불안한 것을 막기 위해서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은 갖가지 방식을 다 동원해서 요즘 조희대 대법원장 물러나라, 물러나라. 핑계거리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대통령 선거에 참견질을 했다. 왜 그렇게 빨리 대법원 판결을 빨리 내렸느냐고 트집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 재판 삼 년이 넘었는데 선거법 재판은 육 개월에 끝나는 것이 원칙인데 삼 년이 넘어서 끝난 판결을 빨리 했다고 트집을 잡고, 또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 지귀연 판사 윤석열 대통령 구속영장을 기각한 거, 이 두 문제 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책임이 있다라고 물러나라고 연일 민주당에서 공약을 하고 공세를 가하고 있고, 여기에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이 공감한다, 그 취지에 공감한다는 그러한 대변인 논평을 냈다가 지금 대변인 자리에서 물러나야 되겠지만 이재명은 지를 위해서 하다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물러나지 않겠죠. 자리를 뺏지 않겠지요. 어쨌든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자 한동훈 대표, 한동훈 대표 이러면 안 된다. 무시무시한 계략을 지금 꾸미고 있다. 법치주의를 근본적으로 흔드는 계략을 꾸미고 있다. 그것이 바로 다름 아닌 특별, 특별재판부 설치다. 특별재판부. 지네들이 백칠십 석 넘게 야당이 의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슨 짓이든지 우리는 다 할 수 있다. 맘만 먹으면 다 할 수 있다. 국민도 속일 수 있고 법으로도 국민을 속일 수 있다. 이것은 못 막습니다. 못 막습니다. 왜냐? 경찰 열이 도둑 하나를 못 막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쁜 짓을 하고자 갖가지 계획을 꾸민다면 못 막습니다. 하물며 국회 백칠십 석 이상 가지고 있고 정부 집권했고 못할 게 무엇 있겠습니까? 이러니까 이 내란이나 국정농단 특별재판부를 만든다는 빌미로 이렇게 특별재판부를 은근슬쩍 만들고 사법부를 협박해서, 협박해서 결국 이재명 비리 특별재판부를 별도로 만들어서 그곳에서 이재명 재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재판을 대통령 특별재판부를 만들어서 재판을 특별재판부에다 맡기겠다. 이런 기초작업을 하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특별재판부 재판관 임명은 법을 만들어서 국회에서 임명한다. 국회와 정부가 임명한다. 국회와 민변이 임명한다. 이 법은 지네들 하고 싶은 대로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내란, 국정농단 내란 특별재판부를 만든다는 것은 다른 특별재판부도 만들 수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이들이 목표로 두고 있는 것은 이재명 비리 특별재판부도 만들어서 모든 재판을 그곳에 맡기겠다. 이런 무시무시한 계략을 지금 꾸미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은 개돼지기 때문에 속으면 속아 넘어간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도 대통령하고 대법원장도 하고 민주당 총재도 하고 네 맘대로 다 해먹어라. 그래서 총통이 되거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국민들은 여기에 대해서 별 관심 없습니다. 정부에서 나눠주는 소비 쿠폰에 관심이 있을지언정 이재명이 나라를 어떻게 말아먹고 본인의 죄를 어떤 방식으로 지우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별로 관심 없습니다. 다만 요즘 젊은이들이, 우리 이 이공삼공들이, 저는 새싹 보수라고 얘기합니다만, 그들이 이러한 사실을 관심을 가지고 낱낱이 들여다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우리가 좀 희망을 얻고, 또한 민주당 미국이 반미운동의 일선에 있는 이런 민주당 정치인들, 또 정부의 요직에 있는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이들이 반미를 하는 이유도 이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지네 마음대로 우리나라를 우리나라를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이끌고 가고 싶은데 그것을 미국이 들어와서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반미운동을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마저 요즘 들고 있습니다. 이들이 사법부를 뿌리채 흔들고 있고 이미 흔들렸습니다. 조희대 대법관이 아니면 지금 사법부의 판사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똑바로 차려서 당신네들 사법부를 해체시키려는 그러한 기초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본인들 몸보신하기 위해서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있는 사법부 니네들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다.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다. 그래, 공산주의 국가에서, 이재명이 꿈꾸는 공산주의 국가에서 판사 한번 잘해먹고 잘 살아봐라. 아, 말이 안 나와서 혀가도 꼬이네. 아휴, 이러다가 이들이 좀 요새 또 꿈꾸는 거 뭐죠? 이렇게 강유정이 실수를 하자 개헌 문제를 또 들고 나왔어요. 머리에 있었는데, 계획이 있었는데 빨리 개헌 카드를 꺼낸 거죠. 즉 민주당 장기 집권 플랜, 여기에 대해서도 말꼬리를 흐리고 있습니다. 현재 대통령은 사, 사선 사 년 중임제를 하는데 현재 대통령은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데 해당하고 안 하고는 해석 나름이다.
해석 나름이다. 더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지가 장기 집권하기 위해서는 사법부고 의회는 이미 그들이 다 쥐고 앉아 있으니까 의회고 민주당이고 다 해먹어라. 다 해먹어라. 대한민국을 공산주의로 끌고 가거라. 차베스처럼 해라. 이런 것이 지금 의식 있는 정신이 똑바로 박혀있는 사람들의 비판적인 사고 아닌가. 그럼 뭐합니까? 국민들이 깨어야지요.